안녕하세요. 분양 전문 현대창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박석순입니다. 물론 분양 팀장이기도 하죠. 여기에서는 실장을 맡고 있어요. 팀을 맞추기가 조금 애매해서 실장으로 와 있는데요. 제가 가는 곳마다 그 분양 마감되잖아요. 얼마 전에 제가 들어갔던 것도 분양 마감됐고, 오늘은 수도권에 유일하게 미분양이 있는 아파트 대장동에 있는 힐스테이트 판교 엘포레에 제가 이제 분양 상담사 실장으로 와 있습니다. 그래서 문의 전화는 1688-8948이고요. 전용면적 128 C타입이 많이 남아 있다고 합니다. 많이 남아 있는 건 아니죠. 이제 뭐 100개도 안 남았으니까 이제 여기도 마감 임박이죠. 그래서 저도 급하게 왔는데요. 전번 현장이 한 달 만에 완판 치면서 수도권 쭉 제가 현장을 둘러봤는데 현장이 그렇게 마땅치가 않아요. 좋은 것도 없고. 대장동의 힐스테이트 판교 엘포레는 중대형 아파트입니다. 중대형 아파트고 현재 여기 작은 방인데요. 층고가 높게 나와 있죠. 이게 1, 2, 3층 이렇게 높게 나와 있습니다. 바닥은 대리석으로 현재 되어 있는데 이게 아니고 이제 강마루로 설치될 예정이고요. 아래 이것은 그 옵션입니다. 옵션을 선택했을 경우에 바닥을 저 폴리싱 타 월? <laughs> 이걸로 하는데요. 이게 별로 좋은 것 같지 않아요. 제가 보기에는 좋은데 이게 물기가 있어가지고 미끄러지면 뇌진탕에 걸리죠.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냥 강마루가 가장 좋습니다.
좀 더 진한.
강마루가 가장 좋고요. 여기는 세탁실, 보조 주방 있고요. 거실이 굉장히 넓습니다.
계약하시게 되면 그게 다 명시되어 있어요. 계약서. 네, 계약서에 다.
엘포레 판교. 판교에 있는 건 아니고요. 판교 바로 밑에 대장동. 여기에 좀 아시는 분들은 위치가 굉장히 좋다고들 합니다.
새 아파트고요. 현대 힐스테이트, 현대건설, 현대 엔지니어링이 같이 짓는 거죠. 지금 현대 자동차 소속으로 돼 있어서요. 대한민국 넘버원 브랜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래미안은 요즘 사업을 잘 안 합니다. 민원이 무서워서 잘 안 합니다. 그게 하루에 삼성전자가 2천억씩 버는데 1년 내내 래미안이 작업해봐야 순수익 2천억밖에 못 보니까 안 한답니다. 사업을 잘. 그래서 래미안은 보기 힘들고 이제 대한민국 넘버원 아파트는 힐스테이트입니다. 힐스테이트. 그래서 힐스테이트가 주변에 오픈을 한다면 유념하시고 보시고 꼭 계약을 해야겠네. 계약을요. 지금 현재 여기 계약금은 10%인데요. 3천만 원부터 계약서 출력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방문하실 때는 계약금 3천만 원과 신분증, 등본, 인감도장, 인감증명서 이렇게 가져오시면 됩니다. 지금은 마감 임박이기 때문에 뭐 길게 설명할 필요 없고요. 1688-8948로 문의 전화 주시면 정확한 상담, 정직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부동산 사장이기도 하기 때문에 정직하게 설명드리니까요. 편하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1688-8948. 팬트리가 좀 작네. 팬트리가 좀 작네요. 작아도 뭐. 야, 근데 진짜 집 예쁘네요. 그죠? 고급. 우리가 생각하는 럭셔리한 아파트입니다. 럭셔리예요, 럭셔리. 요사이 본 아파트 중에 역시 현대입니다. 1688-8948, 1688-8948 바로 문의 전화 주시면 방문 상담, 방문 예약, 또 모델하우스 예약제 담당자이기 때문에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석순 실장이었습니다. 1688-8948. 안녕하세요. 박석순 대표입니다. 현대짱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이기도 하고요. 현재는 현대 힐스테이트 판교 엘포레 분양 담당 실장으로 와 있고요. 지금 보실 게 139A 타입, 47평 A 타입 유닛을 볼까 말까. 132를 보겠습니다. 131A 타입인데요. 여기는 이제 마감이 된 것 같아요. 몇 개 빼고 오시려면 문의전화 1688-8948 전화 주시면 됩니다. 47평형이고요. 이게 작은 방인데 이게 몇 개 없어요. 이게 타입이 정말 잘 나왔습니다. 이게 작은 방에 드레스룸이 이렇게 커요. 정말 크죠. 요거 하시려면 오늘이라도 오셔야 되는데, 제가 마감 돼가는데 잘 가잖아요. 금방 마감됩니다. 이게 두 번째 작은 방이고요. 이게 거실인데요. 거실, 부엌 판상형으로 좌, 앞, 뒤 통풍이 가능하고요. 부엌은 11자형으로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바닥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아니고 강마루입니다. 강마루. 이거 옵션인데요. 돈 주면 설치해 줍니다. 보조 주방, 세탁실. 그리고 여긴 특이하게 이제 문이 들어올 때 저쪽으로 들어올 수 있고 이쪽으로 들어올 수 있고 현관문에서. 그래서 세대 분리가 가능하죠. 세대 분리. 두 집이 같이 살 수 있어요. 자녀분하고. 전혀 서로 <laughs> 사생활 침해 없이 같이 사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타입이 왜 좋냐면요. 팬트리가 이렇게 넓어요. 아까 거기 좀 좁았는데. 그래서 이 타입이 지금 마감 임박이고 몇 개 안 남았어요. 계약금은 3천만 원이니까요. 원래 10%인데 우선 3천만 원부터 계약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신분증하고 등본, 인감증명서, 인감도장 가지시고 입금할 준비 꼭 해가지고 방문하시고요. 1688-8948로 전화 주시면 문자로 보내드리고 자세한 브리핑 도와드립니다. 지금 방이 하나, 둘, 그 다음에 거실, 그 다음에 작은 방 서재, 방 3개, 방 4개인데요. 이 방 안방이고요. 이게 안방, 화장대. 그 다음에 드레스룸이 이렇게 또 잘 나왔어요. 드레스룸이 엄청 안방에도 있고 작은 방에도 있고, 이 타입이 굉장히 잘 나왔잖아요. 그래서 없어요. 뭐 층이 낮아도 빨리 오셔서 이게 좋은데 타입은 왜 이렇게 타입이 차이가 많이 나네.
요 타입 하시려면 빨리 오셔야 돼요. 별로 뭐 오늘 내일 하니까요. 1688-8948로 문의 전화 주시고요. 흠잡을 데 없이 잘 뽑았습니다. 현대건설에서 하는 거라, 현대엔지니어링하고 같이 하더라고요. 지금은 뭐 현대자동차 소속으로 같이 있다 보니까 뭐 현대가죠. 현대, 명실상부한 현대가의 우리나라의 1위 업체죠. 1위 업체. 빨리 오시기 바랍니다. 1688-8948로 문의 전화 주시고 담당제 예약제입니다. 이 타입은 거의 마감이에요. 정말입니다. 정말이에요. 계약금은 3천만 원, 원래 10%인데 알고 계시고요. 궁금하신 사항 문의 전화 주시면 간략하고 정직하고 정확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031-237-1970, 031-237-1970으로 전화 주셔도 제가 받습니다. 문의 전화 주세요. 직통전화번호입니다. 그럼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